안녕하세요. 역설TV의 역설입니다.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요, 전부 다 전강 후약으로 끝났습니다. 코스피는 0.66, 코스닥은 0.72, 코스피 200은 0.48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중소형주가 더 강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뭐 시가총액 상위는 오늘도 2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이 상승 견인을 했고요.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도 오래간만에 상승을 좀 해줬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컴퓨터, 게임 주들이 오늘 좀 좋았나 본데요. 저가항공주도 괜찮았고, 개인적으로 오늘 서플러스글로벌 한 700주 매입을 했고요. 그리고 일진파워, 한국항공우주, SK바이오사이언스, 삼성전자 우선주, 그리고 어보브반도체 이렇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매도는 없었고요. 매수만 한 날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종합주가지수하고 코스닥이 괜찮게 지금 좋은 추세로 지금 상승 중에 있는 걸로 지금 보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제 주식 계좌 중에 오늘 견인한 거는 쌍용 C&E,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 2% 이상 상승을 했고요. 아프리카TV 2.74, 일진파워 3.39, 그리고 클리오 2.65, 그리고 휴네시온 3.28, SK바이오사이언스 1.63 이렇게 상승을 견인했고요. 하락은 MK전자 1.76, 그리고 i3 시스템 2.63, 에코마케팅 1.85. 그동안 상승을 좀 했던 종목들이 하락을 했습니다. 제가 요즘에 비중이 가장 큰 삼성전자 우선주가 계속 하락을 하네요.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마이너스 5% 가까이 지금 손실 중이고요. 지금 전저점까지 거진 왔어요. 62,100원까지. 오늘 62,700원을 찍었는데, 이제 좀 반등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 뭐 삼성전자 우선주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갖고 계신 종목인데 참 안 가네요. 우선주는 그 블록딜하고는 그렇게 관계가 없는데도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제 상승 여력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오늘 두 주 더 샀는데요. 참 어려운 종목이네요. 다른 거는 어느 정도 반등을 하는데, 삼성전자가 제가 비중이 크다 보니까 이번 2월달, 3월달 반등 줄 때 좀 시원하게 제가 만족할 정도로 이렇게 상승을 못 봤던 것 같아요.
시장 상승분에 비해서 많이 올라가지 못해서 좀 답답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그 두 달이었는데요. 4월 달에는 반등을 좀 줬으면 싶은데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재무제표 이렇게 보게 되면 나쁘지가 않은데 지금 3일 후에 또 이제 1분기 실적 그냥 발표하지 않습니까? 실적 발표하게 되면 또 조정을 주는데 그동안 많이 빠져서 이번에는 실적 발표하면 오히려 올라갔으면 싶습니다. 전에는 실적 발표 전에 올랐다가 실적 발표 후에 빠지는 그런 패턴을 보였는데 이번에는 실적 발표 3일 후에 발표를 하고 상승을 좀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PER도 그렇고 PBR도 그렇고 그 밴드 중간 정도에서 가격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악재가 더 많이 생기게 되면 바닥이 한 PER로는 한 6.4배, 그리고 고점으로는 21배인데 지금 현재가 한 11.3배, 그 정도 지금 한 중간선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PBR도 지금 1.5배가 좀 안 되는 1.48배 정도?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삼성전자가 좋을 때는 2.1배까지, 그러니까 작년 초에 10만 전자 얘기할 때 9만원까지 갔을 때가 2.1배였고요. 그리고 18년도 12월 그때가 1.1배, 그때가 제일 아래였고 지금 그 중간 사이에서 움직이고 있는 삼성전자 주가인데요. 아무쪼록 3일 실적 발표 후에는 좀 상승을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 이렇게 한번 훑어봤어요. 뭐 전체적으로 뭐 재무제표도 계속 견조하게 매출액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19년도, 20년도 좀 안 좋다가 지금 작년에 51조를 찍었고, 그리고 올해 예상이 60조 찍을 것 같은데, 삼성전자가 이 CAPEX 투자가 지금 많이 이뤄지고 있어요. 지금 작년에 47조, 올해는 47조, 그리고 내년에는 또 한 45조. 아마 지금 평택 공장도 그렇고 미국의 테네시 그 주에 그 새로 공장 짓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지금 신규 시설 투자들을 좀 많이 하고 있어서 그것 때문에 주식이 좀 안 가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뭐 ROE도 좋고 지금 EPS도 점점 좋아지는데 배당도 지금 올릴 여력도 안 되는 것 같고 신규 투자 때문에요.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여러 가지로 주식이 정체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봐서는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장기적으로 한 2, 3년 후에를 봤을 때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데요. 그래도 역시나 좀 답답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한번 이렇게 만들면서 넋두리를 좀 올렸는데요.
뭐 오늘 하루 그래도 주식이 상승을 해서 다행이고요. 내일도 오늘 저녁에 유럽하고 미국장이 좀 좋아서 내일도 더 상승할 수 있는 한국 증시가 되길 빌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예, 이상 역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